안녕하세요. 해피크림입니다. 이번에는 꼬마 쉐프라는 장난감으로 놀아볼게요. 먼저 이 접시를 씻어볼게요. 진짜 물이 나오는 거예요, 이건. 뚜껑을 열면 물이 빠진답니다. 이건 통이에요. 통만 있는 거예요. 세제는 안 들어있어요. 됐고, 이건 이미 물이 묻어있어서 물을 안 해도 됩니다. 이걸 좀 물을 묻혀야 되겠어요. 너무 까칠까칠해요. 제가 아까 몇 번은 영상 찍었는데 자꾸 뒤로 넘어가서 실패했어요. 왜냐하면 얼공을 해버렸거든요. 근데 이건 얼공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이 영상 해피크림 영상이 일곱 명이 됐어요. 감사해요. 어떤 사람들은 막 일만 명, 이만 명이지만 전 일곱 명이어도 괜찮습니다. 이건 칼이에요. 칼 씻어볼까요? 그리고 주의사항, 주의사항. 진짜 칼은 만지면 안 됩니다. 엄청 위험해요. 그래서 장난감으로만 사용하기. 알겠죠? 진짜 칼은 너무너무 위험해요. 이 접시를 여기에다 꽂아줄게요. 이것도 옆에다 둘게요.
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안녕!